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시간 속에 나는 얼마나 주님과 동행하며 살고 있을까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야 합니다. 죄인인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나를 지명하여 불러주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 예수님 안에 살고 복음을 위해 달려갔던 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인생의 고난 중에 은혜로 족함을 깨닫게 하시고 이 문제로 인해 나를 교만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약한 나를 온전하게 하시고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 내가 약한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셨음을, 하나님께 더 사랑받았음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나는 약하지만 내 안에서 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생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힘을 받아 살아가야 합니다. 내 힘 빼고 주님의 은혜로 채워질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힘을 고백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채울 수 없는 은혜가 내 영혼에 채워질 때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사는 우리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믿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